여기가 십 년 전에 폐쇄한 마네킹 공장이라는 거지?
혹시 모르니까 들어가서 물건 같은 거 건들지 말겠지?
야, 불 좀 제대로 비춰봐.
밀지 마, 이것들아. 으, 사, 사람!
야, 그냥 마네킹이잖아. 그렇게 우리는 귀신이 나온다는 마네킹 공장으로 들어갔다.
아씨, 깜짝이야. 진짜 사람인 줄 알았네. 우와, 진짜 많다. 미용 마네킹도 있잖아. 으, 누, 누구세요?
나야, 나.
야, 나 진짜 귀신인 줄 알았다고. 야, 우리 저기 가볼래? 그럼 네가 열어야 돼. 안 열리잖아. 잠겨있어. 어? 문이 갑자기 열렸는데?
문 안쪽에는 마치 누군가 두드린 듯한 손자국이 남아있었다. 이 인형은 뭐지? 누군가 귀신을 위해 차려둔 양밥 같았다. 나는 인형에 홀린 듯 손을 뻗었다. 큰일 났다. 이런 거 함부로 망가뜨리면 벌 받는다고 했는데. 아씨, 몰라. 뭔 일 있겠어? 그냥 빨리 나가자.
아, 뭐? 양밥? 근데 그걸 엎었다고?
그래, 뒤에서 누가 내 어깨를 밀쳤다니까?
얘들아, 일단 여기서 나가자. 나도 귀신 본 것 같아.
폐가를 다녀온 이후로 우리들에게 이상한 일들이 생겨났다. 아, 철수야, 너 괜찮아? 어쩌다가 다친 거야?
계단 내려가다가 다쳤어. 근데 뭔가 내 발을 잡아당긴 것 같아. 이거 우리가 폐가에 가서 귀신 해코지하는 거 아닐까? 뭔 소리야. 우리가 거기서 뭐 한 것도 없잖아. 안 그래?
이 상황들이 두려웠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었다.
넵, 이거 저쪽 창고에 옮기고 올게요. 아, 이게 왜 이렇게 안 들어가. 좀 들어가라, 고!
으!
아, 내 팔!
남주야, 괜찮아?
너 그때 무슨 인형 같은 거 깨뜨렸다고 했지? 일단 거기로 다시 가보자. 아무래도 우리 귀신에 홀린 것 같아.
여기야. 어? 얘들아, 이것 좀 봐봐. 철수는 다리 다쳤고, 남주 너는 팔 다쳤잖아. 너희가 다친 곳이 이 인형이 부서진 곳이랑 똑같은데? 이게 사실이라면 다음은 내 차례인데? 얘들아, 어떡해? 나 이러다가 진짜로 죽어. 그렇게 나는 내 목숨으로 죗값을 치렀다.